윤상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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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상현.
존경하는 손현보 목사님 비롯한 목사님들, 또 성도님들, 구미 애국시민 여러분, 우선 대통령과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켜주셔서 무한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여기가 구미 맞습니까, 여러분? 구미는 저에게 참 특별한 도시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저를 구미에서 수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미에 대해서 남다른 애정을 갖고 있고, 그리고 구미 시민 여러분들을 가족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윤상현 구미의 가족으로 받아주시겠습니까, 여러분? 받아주시겠습니까? 구미는 보수가 태동된 보수의 성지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구미는 불세출의 영웅, 불멸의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이 탄생하신 곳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은 가난에서 풍요를 일궈낸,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진취적이고 진보적이고 혁신적이고 도전적인 지도자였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의 그 정신이야말로 구미의 정신 아닙니까, 여러분? 박정희 정신이야말로 구미의 자존심 아닙니까, 여러분? 구미 곳곳에 박정희 정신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박정희 정신을 일궈낸 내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의 백척간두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과 구속 사태를 겪으면서 3대 검은 카르텔 세력, 좌파 사법 카르텔, 부정부패 선관위 카르텔, 종북 주사파 카르텔 세력이 대한민국을 붕괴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이제 결단해야 됩니다. 불굴의 정신, 박정희 정신으로 재무장해서 대한민국을 붕괴시키고자 하는 3대 검은 카르텔 세력을 척결하고 탄핵 심판이라는 불구덩이에 놓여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구출해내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를 지켜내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탄핵을 반대. 탄핵이야말로 체제 탄핵이요, 미래 탄핵이요, 후손들에 대한 탄핵이기 때문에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7, 8년 전 우리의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어리석게 탄핵시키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무지막지한 문재인 정부가 출범해서 정치를 독재하고 경제를 폭망시키고 그리고 외교 안보를 해체시켰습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의 가치와 근간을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두 번 다시 이런 과오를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반드시 각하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는 헌법재판소가 대통령 탄핵 심판 과정에 절차의 불공정, 불법, 정치의 편향을 여실히 나타낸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학계의 최고 태두인 허영 경희대 명예교수께서 헌재가 대통령 탄핵 심판 과정에서 10차례가 넘는 위법을 저질렀고 이런 식으로 국민의 신뢰를 얻지 못하면 헌법재판소가 가루가 될 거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절차적인 흠결, 절차적인 불공정, 그리고 절차적인 불법은 결코 결과의 정당성을 담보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탄핵 각하만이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 맞죠, 여러분? 탄핵 각하만이 헌법재판소의 신뢰를 다시 세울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탄핵 각하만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다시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탄핵 각하만이 저 무자비한 민주당 민주악당의 입법 독재를 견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제 보수의 성지 이 구미 역에서부터 박정희 정신으로 재무장하여 우리 다 함께 탄핵 각하 열차를 힘차게 출발시킵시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출발 준비 되셨습니까? 준비되셨죠? 우리 탄핵 각하 열차를 타고 힘차게 출발합시다. 우리 모두 탄핵 각하를 힘차게 외칩시다, 여러분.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윤상현 의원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